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탄 테크노밸리의 랜드마크 실리콘앨리에서 나온 정말 귀한 코너 통창 인테리어 사무실을 소개합니다. 이 호실은 전용 스물일곱 평 플러스 서비스 발코니 일곱 평, 총 서른네 평을 활용할 수 있는 넓고 시원한 개방감을 자랑하는 코너 통창 구조입니다. 양면으로 트인 통창 덕분에 햇살이 가득 들어와 쾌적한 업무 환경을 만들 수 있고 룸 두 개와 탕비 공간까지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완비되어 있어 바로 입주 후 업무 시작이 가능합니다. 위치는 전면동 엘리 시그니처 메인 로비에 바로 인접해 고객 응대와 기업 이미지 제고에 탁월하고 보증금 이천에 월세 백육십만, 관리비 약 삼십만 원으로 가격 조건도 합리적입니다. 주차는 기본 두 대 무료 제공, 추가 두 대까지 확보 가능해 임직원과 방문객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동탄 테크노밸리에서 이렇게 코너 통창 플러스 인테리어 완비 플러스 전면동 입지까지 갖춘 사무실은 정말 귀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공삼일 삼칠삼 공칠공공으로 연락주시면 실매물 현장 브리핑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동탄 최고의 사무실을 만날 수 있는 동탄 지식산업센터 앤 사무실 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